고린도후서 칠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중심으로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의 일관되고 계속된 해명에도 불구하고 문제들이 해결되지 못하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쌓인 오해와 불편한 상황임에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고린도 성도들의 문제들을 지적합니다. 그러나 고린도 성도들이 원한 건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서로의 입장이 좀처럼 좁혀지지 않고 오해와 갈등이 쌓여 서로에게 상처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들을 통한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당장에는 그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계획하신 시간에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바울의 권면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아버지라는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온전히 거룩하게 살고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깨끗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신다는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의 몸을 더럽힌다면 하나님께서는 몸이 성전인 우리를 깨트리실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권면합니다. 우리의 육체와 정신은 한순간에 더러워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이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인정 없는 사람이 되고 죄인이 되더라도 그들이 올바르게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바울이 그들에게 충고하는 것은 그들을 정죄하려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항상 죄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정죄하려는 의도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 늘 죄성이 있어서 잠시라도 주의하지 않으면 바른 진리에서 떠나버릴 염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고린도 성도들은 바울의 권면을 자신들의 인격과 은사를 무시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사랑의 권면보다 거짓 교훈을 전하는 사람들을 신뢰하고 섬겼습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답을 정해놓고 그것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은 하나님이 주신 변화의 기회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기회를 놓치고 있는 고린도 성도들을 향해 바울은 이미 마음먹은 대로 성도들과 함께 죽고 함께 살겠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과 깊은 사랑과 신뢰의 관계성을 회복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끝까지 붙잡고 고린도 성도들을 살리려고 힘썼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성도들은 바울의 큰 자랑이었습니다.
지금 바울의 상황은 고린도로 가야 하는데 가지 못하고 마게도냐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의 상태가 좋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육체가 편하지 못하고 라고 했는데 어쩌면 병이 나서 마게도냐에서 몸져 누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사방으로 환난을 당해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라고 했습니다. 마게도냐에서도 바울에 대한 반대가 있어 그의 마음이 심히 침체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이런 비참한 상태를 고린도 성도들 때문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그들을 생각함으로 환난 가운데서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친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깊이 신뢰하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본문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마지막으로 바울은 두 가지 종류의 근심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고 다른 하나는 세상 근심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근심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입니다. 자신의 모든 행위를 하나님의 시선에서 판단하여 자신의 잘못을 분별하고 하나님과 이웃에 대해 범죄한 사실을 회개하는 근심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바울과 고린도 성도들은 서로의 사랑의 관심과 근심으로 오해와 불편이 존재했습니다. 서로 지향하는 관점이 달랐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시선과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그들에게 다가갔습니다. 바울은 기꺼이 그들과 함께 죽고 함께 살기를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통해 고린도 성도들과 함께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를 소망했습니다. 한 주간 주의 말씀 묵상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으로 죄에 대한 회개와 이웃을 세워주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